カットできますか? 오늘은 일본에서 머리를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어떤 데인지 리뷰도 안 적혀 있는데 제일 가까워서 집이랑 가까워가지고 여기서 성공하면 계속 여기 다녀도 되겠다. 가격도 얼마인지 안 나와 있어서 일단 가보려고요. 가봐야지 알지 않겠을까요? 다녀올게요. カットできますか?カットできますか?どうぞ。どうぞ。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 근데 괜찮아, 뭐 나를 뭐 생각보다 더 뭐 이상하진 않아. 키메사마.
順番ます Going up.
잠깐만. 제가 졸지에 투블럭이 됐다고요. 보이세요? 여기? 이렇게 짧아질 줄 몰랐어. 여긴 길게 했지만 여기는 투블럭 하셨어. 잠시만. 어디 갔어? 근데 일본 남자애들 다 이러고 다니긴 하더라. 아씨. 잠깐만, 이거 너무 투블럭이야. 내 거 어디 갔어? 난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 진짜야. 이 뭐야? 잠깐만, 잠깐. 이거 일본 양아치잖아. 아, 기껏 해주셨는데 네가 뭐라고.
어디 갔지? 뭐 어쩌면 이게 일본 적응 1단계일 수도. 일본에 적응하는 법 챕터 1. 그 사람들 같아져라. 그 사람들과 머리 스타일을 공유하라. 아씨. 잠깐만. 일단 극단의 조치. 제가 이럴까봐 가져온 게 있어요. 다음 범죄. 다음 범죄를 제가 이럴까봐 가져왔습니다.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姫様、お姫様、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 아, 진짜 여기 많이 길렀는데. 어? 아, 오류. 근데 제가 조금만 잘라달라고 하긴 했거든요. 조금만. 제가 16mmでお願いします 했어. 계속 얘기해봤자 뭐 어쩔 건데, 네가. 시술을 시작하겠습니다. 우와, 냄새 끝내준다. 이거 다음 범죄는 진짜 약이 세서 그냥 한 번에 빨리 끝내야 돼요. 달라진 건 없었다. 다음 펌 했는데 다음 펌제가 잘 안 드나 봐요. 그래도 정성스레 또 잘라주셨으니 이 머리에 좀 적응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. 아, 괜찮아. 응. 바이바이.